사장님께 주문해도 돼요? 해도 돼요?
이걸로 또 뭐 해요?
이걸 얇게 여기 3등분 내줄 수 있어요? 이렇게요? 얇게 3개?
3등분?
난 얇은 걸 좋아해요. 대패 삼겹살이라.
아, 얇게 해주셨구나.
얇게 한 거.
약간 오버쿡 해갖고 막 바삭바삭한 게 저 과자처럼.
우리 빅나라 사람들이 먹는 방법 알려드려요.
와. 야, 저거 맛있겠다.
와. 와우. 야.
오, 언니. 저거 안 잘라서 드세요?
저렇게 말아서.
말아서 먹으면.
야, 저거 맛있겠다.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아, 저걸 한 줄을 다 먹어?
와, 역시 영자 언니는 먹티스트.
와.
나는 그렇게 해가지고 말아먹는 얇게 떠가지고 그게 낫더라고. 김치 넣어가지고. 이렇게만 먹으면 단면밖에 못 봐. 이게 전체 맛이야.
도전해보고 싶은데 저거? 말아서.
이게 먹는 거는 이영자 못 쫓아가.
저는 약간 이 고기에 이 고추를 말아가지고 먹습니다.
고추에?
아, 요거를
고추에 또 마네.
고기가 쌈이네요.
네.
안에다가 채소를 넣고.
상추 대신.
와.
왜?
인정.
와.
자, 요거를 쌈장에 살짝 찍어서.
진짜 먹고 싶다.
너무 맛있게 드신다, 진짜.
식당에서들 많이 이렇게 드시겠는데 이제 이 방법으로.
아, 진짜 맛있겠다, 이건 그쵸?
너무 맛있더라고.
기름기에 이제 고추 매운 게 들어가니까 맛있지.
새로운 고기 쌈이네.
오, 이 좋아. 이 좋아, 꿀 좋아.
저는 이 고기에 고기를 말게요.
아.
고기 and 고기.
고기야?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통삼겹에 얇은 삼겹살을 말아서. 이야.
아, 재준이는 정말 훌륭하지 않아요?
누군가는 이거 먹으면
훌륭하지.
맛있게 드신다.
진짜 맛있어.
거짓말. 아, 근데 재준이는 정말 무궁무진해요, 먹방계.
아, 글썽이는 거 봐, 눈물.